대통령 탄핵이라는 제도를 월권적으로 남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자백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탄핵소추의 사유에 명백하고도 중대한 변경이 발생했으므로 헌법재판소는 반드시 이 탄핵소추를 각하하고 민주당이 정말 탄핵소추 사유가 있다고 한다면 다시 탄핵소추 사유를 명기한 국회 재의결 절차를 거쳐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헌법의 기초 원칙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민주당과 공수처의 무리한 정치적 시도를 강력히 규탄하며 법치주의와 헌정질서를 수호하기 위해 끝까지 싸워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많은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누구보다도 길거리에서 우리 국민들께서 엄청 고생하고 계신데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보다 정치가 안정될 수 있도록 질서를 되찾을 수 있도록 하는데 저희들도 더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체포영장의 집행 만기일인 관계로 영장 재집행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보도들이 있어서 현장을 저희들이 지켰습니다만 오늘 파악한 바로는 공수처에서 영장의 집행 전체를 경찰로 일임했다라는 것이고, 경찰에서는 그것은 법적인 하자가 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입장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인신을, 사람의 인신을 구속하고 체포하는 이 중차대한 문제를 처리함에 있어서 공수처도 경찰도 검찰도 오락가락하면서 제대로 된 법률적 검토도 없이 집행할 수 있는 권한도 없이 능력도 없이 이 문제에 뛰어들었다는 사실을 짐작하게 해줍니다. 특히 나라의 대통령의 인신을 구속하겠다고 하는 법률 전문기관에서 이렇게 오락가락 갈팡질팡하면서 어설픈 영장의 집행을 하겠다고 시도했다는 사실 자체가 경악스럽기.